찬송가 439장 부르시겠습니다. 439장입니다. 439장입니다.
십자가로 가까이 나를 이끄시고 거기 흘린 보혈로 정케 하옵소서. 십자가 십자가 무한 영광일세. 요단강을 건너는 영원한 시 없네. 십자가에 가까이 내가 떨고 섰네. 거기 있는 새벽별 내게 비추소서. 십자가 십자가 무한 영광일세. 요단강을 건너는 영원한 시 없네. 십자가로 가까이 가게 하시고 몸소 받은 고생도 알게 하옵소서. 십자가 십자가 무한 영광일세. 요단강을 건너는 영원한 시 없네. 십자가에 가까이 의지하고 서서 천국 이를 때까지 항상 머물겠네. 십자가 십자가 무한 영광일세. 요단강을 건너는 영원한 시 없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9장 18절부터 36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9장 18절부터 36절입니다. 18절부터 봉독해드립니다. 예수께서 따로 기도하실 때 제자들이 주와 함께 있더니 물어 이르시되 무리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세례 요한이라 하고 더러는 엘리야라 더러는 옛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 살아났다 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그리스도시니이다 하니 경고하사 이 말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명하시고 이르시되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하리라 하시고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를 잃든지 빼앗기든지 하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자기와 아버지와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으로 올 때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를 볼 자들도 있느니라. 이 말씀을 하신 후 8일쯤 되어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시러 산에 올라가사 기도하실 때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희어져 광채가 나더라. 문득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말하니 이는 모세와 엘리야라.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할세 베드로와 및 함께 있는 자들이 깊이 졸다가 온전히 깨어나 예수의 영광과 및 함께 선 두 사람을 보더니 두 사람이 떠날 때에 베드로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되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하더라. 이 말 할 즈음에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는지라. 구름 속으로 들어갈 때 그들이 무서워하더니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고 소리가 그침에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무리들이 잠잠하여 그 본 것을 무엇이든지 그때에는 아무에게도 이르지 아니하니라. 아멘. 우리가 주님의 제자가 되어져야 되고 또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라고 많이 이야기를 들으시고 또 우리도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제자라는 것, 또 제자의 삶이라는 것은 다른 것 아니죠. 우리의 선생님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 그게 참된 제자의 삶일 겁니다. 세상에서도 스승과 제자의 관계는 스승의 모든 것을 제자는 닮아가야 되는 것, 우리가 그렇게 알고 있죠. 스승이 가르치는 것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또 그것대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자신의 삶이 되는 것, 그게 제자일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거 없습니다. 오늘 주님께서 이끄시는 길로 가면 되는 거죠. 그 길에서 벗어나지 않으면 되는 겁니다. 오늘 어제 드린 말씀 이어서 계속되는 말씀인데요. 예수님께서 따로 기도하실 때에 그랬습니다. 성경 곳곳에 주님은 기도하셨다라는 말씀이 자주 등장을 합니다. 주님은 늘 기도하셨습니다. 주님이 하셨던 이 사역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이 삶은 자신의 생각으로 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었기 때문에 이 땅에 오셨고 그 뜻에 순종하기 위해서는 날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죠. 오늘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새벽마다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가 뭡니까?
물론 여러분들이 구하고 소망하는 기도의 제목들을 하나님 앞에 아뢰기 위한 시간이죠. 그러나 그것보다 먼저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됩니다. 하나님, 오늘 내가 이 하루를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어제 나에게 이런 일도 있고 저런 일도 있었는데 하나님, 내 삶이 정말 하나님의 뜻에 합당했습니까? 오늘 내가 가야 될 그 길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물어야 된다라는 거죠. 주님은 그래서 늘 기도하셨습니다. 그때 제자들이 주님과 함께 있었는데 제자들은 기도했다라는 내용이 사실 많이 기록이 되지 않습니다. 주님은 그렇게 기도하셨는데 제자들은 많이 기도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근데 주님께서 물으시죠. 무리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랬습니다. 어제 드린 말씀에서도 사람들이 그렇게 말했지 않습니까? 죽은 세례 요한이 살아났다. 또 8절에 엘리야다. 아니다. 또 옛 선지자 중에 한 명이다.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들려온 겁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그들에게 다시 물으시죠. 이 제자들의 대답이 바로 그 대답입니다. 19절에 세례 요한이라고도 하고 더러는 엘리야라고도 하고 더러는 옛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 살아났다라고도 말합니다. 라고 대답을 하죠. 그때 주님께서 그럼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물으시죠. 사람들이 그렇게 나에 대해서 세례 요한이다, 엘리야다, 선지자다 얘기를 한다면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보는 것이냐 묻습니다. 그때 제자들이 그 중에 한 명인 베드로가 잘 아시는 대답을 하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오늘 20절에서는 하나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기름 부음을 받은 자입니다 라고 대답을 하죠. 예수님께서 이 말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아직 때가 이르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러시면서 이제 제자들에게 주님이 가야 될 길에 대해서 정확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는 버림바가 되어서 죽임을 당할 것이다. 나는 죽게 될 것이다 하십니다. 하지만 제3일에 살아날 것이다 라고도 말씀을 하셨죠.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땅에 보내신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주님께서 23절에 무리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제자들뿐만 아니라 거기 모여있던 사람들에게 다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죠. 우리가 주님을 따라가는 건 어떻게 따라갑니까? 자기를 부인하라 그랬습니다. 자기를 부인한다라는 것은 내 생각, 내 욕심, 나의 중심적인 모든 것들을 다 버려야 된다라는 거죠. 예수님이 중심이 되어져야 된다라는 겁니다. 십자가가 중심이 되어져야 된다라는 거죠. 내 삶의 우선순위가 내가 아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그걸 버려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날마다 나에게 주어진 십자가를 져야 됩니다. 오늘은 지고 내일은 쉬고가 아니라 매일매일 주님께서 나에게 주신 십자가를 져야 되죠. 그 길은 어렵습니다. 그 길은 외롭습니다. 그 길은 고통스럽습니다. 누구도 가려고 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그러나 주님의 제자 되었다면 우리에게 주어진 십자가를 져야 됩니다. 힘들지만 져야 됩니다. 무겁지만 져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주님을 따라가야 됩니다. 주님 가신 그 길로 우리는 그대로 가야 되죠. 이 길이 편한 것 같으니까, 저 길이 조금 빠른 것 같으니까, 이 길은 아무도 안 가니까 그런 것이 아니라는 거죠. 주님이 가신 그 걸음걸음을 따라서 우리도 가야 되죠. 결국 제자들이 어떻게 됩니까? 다 그 길을 따라갔습니다. 주님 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따라갔다라는 거죠. 오늘 저나 여러분들도 주님 가신 그 길을 그대로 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24절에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자기를 위한 삶을 살려고 한다면 잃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십자가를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목숨을 잃는다면 구원받으리라 하시죠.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를 잃든지 빼앗기든지 하면 무엇이 유익하겠는가 그래요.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자기와 아버지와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으로 올 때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하시죠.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에 우리가 우리 자신도 부끄러움 없이 주님 앞에 설 수 있어야 되고, 주님께서 우리를 기쁨으로 맞아주시는 그 자리가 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27절에 내가 참으로 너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를 볼 자들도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사실 이 말씀 때문에 초대교회 성도들은 임박한 종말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죽기 전에 주님이 오실 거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우리가 살면서요, 신앙생활하면서 이 신앙을 가질 수 있어야 됩니다. 주님이 언제 오실까? 아무도 모르죠. 아무도 모르지만 곧 오실 거야. 곧 오실 거야. 이 마음을, 이 경각심을 잃어버리면 우리는 나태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언제든 오시겠지. 근데 지금은 아니야 라는 우리가 그런 생각을 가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예전에는 주님께서 언제 오실까, 오늘 오실 거야 라는 생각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하늘의 구름만 좀 이상하게 떠도 주님 오시는 거 아닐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요즘은요 그런 말씀하시는 분들을 찾기가 참 어렵습니다. 주님은 언제 오실지 모르지만 그날이 오늘이 될 수 있다라는 것도 우리가 생각하고 고백할 수 있어야 되죠. 근데 오늘 이 말씀, 하나님의 나라를 볼 자들도 있다, 바로 뒤에 나오는 말씀을 보게 됩니다. 이 말씀을 하신 후 8일쯤 되어 예수께서 베드로, 요한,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시러 산에 올라가셨어요. 아주 중요한 자리에 등장하는 이 세 명의 이름이죠. 베드로, 요한, 야고보. 12명의 제자들이 있었지만 특별하게 주님께서 데리고 다니셨던 제자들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그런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냥 많은 사람 중에 한 명이 아니라 그 중에서 주님께서 함께 하고자 하시는 사람, 정말 너는 이 자리에 꼭 있어야 된다고 데리고 가실 만한 그런 사람, 그런 우리가 되어져야 되죠. 우리가 이 말씀은 변화산의 모습이라고 말씀을 자주 나누게 되는데, 산에 올라가셨습니다. 그래서 29절에 기도하실 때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휘어져 광채가 나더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지금까지 보던 예수님의 모습이 아니더라는 거예요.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신 그 모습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어디의 모습이었겠습니까? 하나님의 나라의 모습이셨겠죠. 30절에 문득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말하니 이는 모세와 엘리야다 그랬어요. 모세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전하게 하신 사람이고, 엘리야는 선지자 중에 가장 위대하다고 전해진 사람입니다. 이들이 영광 중에 나타나서 무엇을 말했느냐라는 거죠. 모세와 엘리야가 이 변화산에서 예수님과 함께 무슨 얘기를 했느냐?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했다 그랬어요. 모세와 엘리야가 지금 예수님에게 와서 예수님과 함께 나눈 얘기는 다른 거 아닙니다. 조금 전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예루살렘에서 죽게 되실 것, 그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미 천국의 사람들은 다 알고 있다라는 겁니다. 주님이 왜 오셨는가? 그런데 이 땅에 살고 있었던, 세상에 발을 딛고 세상의 것을 붙잡으려고 했던 이들은 알지 못했고 그리고 믿으려 하지 않았더라는 것이죠. 오늘도 우리가 세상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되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지 않겠습니까? 더군다나 32절은 베드로와 및 함께 있는 자들이 뭐 했습니까? 열심히 기도한 게 아니죠. 깊이 졸았다 그랬습니다. 잠을 자도 아주 깊은 잠이 들었더라는 거예요. 마지막 예수님께서 기도하실 때 제자들에게 같이 기도하자 하셨는데 그들이 피곤함을 이기지 못하고 잠들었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같이 데리고 올라가셨던 베드로, 요한, 야고보 이들이 거기서 졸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러다가 보니까 환상과 같은 이 모습이 보여진 겁니다. 그래서 깜짝 놀란 거죠. 33절에 두 사람이 떠날 때 모세와 엘리야가 떠납니다. 베드로가 예수님께 말하죠. 주님, 우리가 여기 있는 게 좋겠습니다. 초막 셋을 지어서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그렇게 하죠. 그랬더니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했더라. 너무 놀라서 자기가 사실 무슨 말을 한지도 모르고 이런 말을 했더라 그랬습니다. 더 중요한 말씀이 나오죠. 34절 이 말할 즈음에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는지라 구름 속으로 들어갈 때 그들이 무서워하더니, 보통의 구름이 아니었다라는 거죠. 보통의 구름이 아니었는데 하나님이 임재하심이었습니다. 35절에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그랬어요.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으셨죠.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니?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니? 물으셨습니다. 마지막 하나님께서 그 답을 알려주시는 거죠. 나의 아들이다 그러셨습니다. 나의 아들이다. 그리고 택함을 받은 자다 하셨고요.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라 그러셨어요. 주님이 하신 말씀이 무슨 말씀이겠습니까? 십자가에 대한 말씀을 하셨고 23절부터 하신 말씀이죠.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하셨던 그 모든 말씀을 이제 들어라. 그렇게 살아라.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세상의 부귀와 영화를 쫓는 사람들이 아니라 주님을 따라가는 사람들이라면 주님의 고난에도 주님의 십자가에도 주님의 죽음에도 함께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 사람이 부활의 신앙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아멘. 아멘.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쫓아가고 붙잡으려고 하고 매달리는 그것이 바로 세상의 영광이 아니라 세상의 부귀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영광이 되어지고 하나님의 뜻이 되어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소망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여 불러주셔서 주님의 제자들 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저 우리가 교회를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제자의 삶이 아님을 알기에 오늘도 이 새벽 깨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함께 기도드립니다. 나에게 주어진 이 십자가 우리가 기쁨으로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나를 위하여 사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 고난과 핍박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주님 가신 그 길을 우리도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시사.
아멘. 아멘.
주님이 가셨던 그 길을 우리 모두가 함께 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저희들이 주님의 제자들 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저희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